안녕하세요, 고독저격입니다. 와, 대박이에요, 대박. 예, 오늘 지난번에 우리 행님이랑 이게 그 수박을 심었잖아요. 수박이 달렸어요. 크진 않고 엄청 귀여워요. 여기 보세요. 와, 대박. 여기 하나 달렸고, 예, 그리고 오, 많이 달렸다. 대박. 여기도 하나 달렸어요. 우와, 여기도 달렸고, 3개, 또 저기 4개. 우와, 많이 달렸다. 대박. 이야, 수박 달렸어요 진짜. 오, 많이 달렸네. 이야, 대박. 놀랍니다. 오늘 또 요 달렸고, 몇 개고, 5개, 6개. 와, 여러분 대박입니다. 저 이렇게 심어놓고 관리 안 했거든요. 이야, 수박 달렸어요. 그리고 또 저 안쪽에도 있고, 보시나요? 완전히, 예? 친환경으로 지금 농사 짓고 있습니다. 6개. 또 있나? 우와, 대박. 예, 오늘 이렇게 치우랑 또 같이 나왔어요. 치우야, 일로와, 일로와. 와, 대박. 수박이 6개나 달려버렸네요. 와, 대박이다. 수박꽃들이 또 이렇게, 수박꽃들이 이게 많이 또 이렇게 폈어요. 수정이 좀 안 됐나봐요. 이게 다 수정됐으면 많이 달릴 텐데. 대박인데. 그래서 첫 번째 이게 제가 처음 이게 농사 지어보는 이제 수박 농사거든요. 수박 농사 처음 해봐요. 근데 대박입니다. 근데 여기 하천이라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장마철에 잠길 수가 있어요. <laughs> 제발 비가 좀 적당히 왔으면 좋겠네요. 예, 심하게 말고. 수박은 다 떨어내가거든요. 와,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. 다시 내가 잘못한 거 아이가. 여기 또 숨어있고, 수박이 1개. 엄청 귀여워요. 2개. 크기가 보니까 복수박만 하네 진짜. 지금 딱 복수박 있잖아요. 2개. 이건 좀 더 작고, 3개, 4개, 5개.
7개, 8개인가요? 와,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. 치우는 또 풀을 열심히 저렇게 뜯습니다. 야, 풀 그만 뜯어! 풀바보야. 예, 풀바보는 풀을 뜯고 있어요. 대박. 와, 수박이 이렇게나 많이 달리다니. 완전히 오늘 감동입니다. 처음 하는 이게 수박 농사인데도 그냥 심어놓고 신경 안 썼어요. 여기 막 잡초가 막 이렇게 막 다 자라버렸잖아요. 예. 얘는 계속 풀을 뜯네요. 풀맛이 맛있나? 예. 치우는 풀을 뜯고 있고, 이렇게 수박이. 와, 대박이다. 아, 또 뭐 신기한 거 발견했다. 수박이 이게 이제 수정됐나봐. 이건 엄청 꼬맹이 수박이다. 애기 수박. 와, 이거 봐봐요. 또 수정이 되고 있어요. 이거까지 달리면 9개네. 와, 대박. 근데 여기 땅이 좀 좋지가 않아요. 이게 하천인 땅이다 보니까는 제가 봤을 때 크게는 이렇게 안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모르지만은 원래 보통 노지 수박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 7월 말 정도에서 이제 추수를 하거든요. 근데 이만한 거 보니까는 수박이 지금 보자, 오늘이 7월 13일이잖아요. 거의 20일 만에 엄청 막 이렇게 공처럼 커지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막 축구공만 하잖아요, 보통 수박이. 축구공보다 조금 더 크죠. 농구공만 한다고 해야 되겠나? 농구공만 하겠네요, 수박. 예, 정품 큰 거, 좋은 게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복수박만한 거다 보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, 예, 이게 만약에 요 비가 많이 안 왔고 이게 잠기지 않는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8월 한 중순이나 그쯤 돼야지 좀 수박이 커질 것 같아요. 예. 뭐 그래도 어떻습니까? 수박이 이렇게 된다는 게 좋은 거죠. 아, 나 감동인데요. 꼭 진짜 이거 비가 많이 안 와갖고 이게 하천에 안 잠겼으면 좋겠네요. 예, 요렇게 심어봤는데 꼭 수박이 일단 수정 잘 됐어요. 좋은 수박은 어떤 좋은 수박이냐면 요 있죠. 수정하는 데 있잖아요. 요게 요 똥꼬라고 그러죠. 똥꼬. 요 똥꼬가 작아야 돼요. 예, 똥꼬가 작아야 되고, 그리고 이렇게 원형 딱 이렇게 완전 모양 있잖아요. 반듯한 원형이어야 되고, 또 싱싱한 거 보려면 뭐 사람들이 막 꼭지 이런 거 보는데 꼭지보다는 요 분같이 이렇게 묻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수박에 이렇게, 예, 그게 이제 싱싱하다는 거예요. 막 이렇게 막 손에 많이 타게 되면 이게 좀 그냥 이게 그 분 같은 게, 지금 보면은 잘 제 보급폰에서 잘 안 볼 수도 있는데 분 같은 게 이게 좀 묻어 있는 게 신선하고, 그리고 이 색깔들이 막 시퍼렇고, 근데 줄은 검었고 이렇게 확실해야 돼, 명확해야 됩니다. 당연히 뭐 소리는 이런 거는 좋고요.
예, 수정 이거 보실 때 뭐 지금 큰 수박이 없어서 작은 수박을 설명드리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. 이렇게 원형이 이렇게 딱 잡혀야 됩니다. 완전히 동그랗게 조체 모양이 이 상태에서 크고 요 똥꾸가 안 벌어진다 그러면은 이게 수정이 잘 된 거거든요. 큰 상태라도 이게 똥꾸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작아야 된다는 거. 와, 근데 이렇게 직접 제가 이제 한번 심어보고, 또 제가 원래 판매를 하잖아요. 원래 장사를 하는데 이렇게 또 심어보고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또 달리는구나, 또 이런 걸 느껴보니까는 엄청 오늘 새롭고 좋네요. 예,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기쁨이 일단 이게 추수를 한다 그러면 엄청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쪽에 거 좀 멀리 있는데 저거는 좀 이렇게 모양이 좀 안 좋네요. 수박이 이렇게 동그래야 되고 보면은 딱 그렇네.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시. 얘는 보면 좀 이렇게 박처럼 이상하게 달렸잖아요. 이게 모양이 좀. 예, 이렇죠. 이런 거는 좀 좋지가 않아요. 이런 거는 보통 이런 수박은 이렇게 동그랗게 완전히, 예, 비교한다 그러면은 이런 게 좋습니다. 예, 오늘 너무 기뻐서, 아 진짜 오늘 또 치우랑 산책 갔다가 오늘 너무 기쁩니다. 수박이 이렇게 많이 달릴 줄이야. 예, 일단은 저는 안 달릴 줄 알았어요. 보통 이제 그 수박 농사 짓는 분들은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이 있다 하더라고요. 이제 붓 같은 거로 이렇게 꽃과 꽃끼리 이렇게 이렇게 막 문지른다 한다 하더라고요. 예, 붓을 이용해서. 근데 뭐 자연적으로 이렇게 수박이 달렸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. 꼭 올해는 수박을 이렇게 농사진 거를 먹어봤으면 좋겠어요. 제발 제발 비가 많이 안 와서 이 하천이 안 잠겼으면은, 하천이 이 물에 안 잠겼, 아니 참 하천이란다. <laughs> 요 수박밭이 안 잠겼으면은 좋겠어요. 예, 여러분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, 예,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뭐 토요일 저녁인데, 예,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편안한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치우도 안녕해줘. 안녕. 예, 치우는 딴짓 하네요. 예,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